글꼴 그룹 옆에 있는 맞춤 그룹에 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곳에서는 텍스트의 방향을 회전할 수 있는데요. 이런 식으로 수정할 수도 있습니다. 물론 맞춤에 있는 조그마한 단추, 셀 서식을 이용해서 이곳에서도 방향을 결정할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리고 텍스트의 줄바꿈, 여기를 누르고 텍스트 줄바꿈을 누르면 여기를 줄여보면 이게 두 줄로 보인다라는 게 확인이 되죠. 그 다음 셀의 맞춤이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걸 누르게 되면 제가 선택한 셀의 너비에 맞추어 글자 크기가 이렇게 맞춰집니다. 이게 셀의 맞춤에 해당하는 부분이고요. 또 병합은 이걸 눌러서도 할 수 있는데요. 여러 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셀 서식 가서 병합을 누르고 확인을 누르면 하나로 합쳐지죠. 물론 이것은 이걸 누른 것과 동일한 효과라고 볼 수 있어요. 여러 칸의 내용을 잡고 병합을 하게 되면 왼쪽 위에 칸만 남기고 나머지는 잃게 됩니다 라고 확인이 되죠. 확인을 눌러보면 이렇게 되더라는 거예요.